경기도가 김동연 경기지사의 정무적 정책결정 보좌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도지사 직속 정책수석과 기획경기수석을 신설하고 인선에 들어갔습니다. 십칠 일 경기도에 따르면 도는 지난 구 일에서 십 일 경기도 행정기구 및 정원 조례 시행규칙 일부 개정규칙안을 입법예고한 뒤 십이 일 도보를 통해 공포했습니다. 개정규칙안에는 전문임기제 신규 직위를 신설하고 효율적 인력 운영을 위해 도지사 직속 이 급 상당 정책수석과 삼 급 상당 기획경기수석을 신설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. 정책수석은 도지사의 도정 전반의 대외협력 관련 정책 결정을 보좌하는 역할을, 기획경기수석은 변화의 중심, 기회의 경기를 슬로건으로 더 많은 기회, 더 고른 기회, 더 나은 기회를 강조해온 김 지사의 도정 정책 발굴과 공약 이행 성과 관리에 대한 정책 결정을 보좌합니다. 또 경제부지사의 의회 협치에 대한 정책 결정을 보좌하기 위해 기존의 이 급 상당의 정무수석은 그대로 둘 예정입니다. 다만 이재명 전 지사 때 신설된 정책공약수석, 에이아이 산업전략관, 청년정책관 등은 폐지했습니다. 도는 세계 수석을 뽑기 위한 채용 절차에 들어가 다음 달까지 인선을 마칠 계획입니다.